2015년부터 계산해 볼까요? 2015년 1비트코인 200달러, 2024년 10만 달러, 500배입니다. 연평균 수익률 100%가 넘죠. 그럼 비트코인이 압도적으로 좋은 거 아니야? 여러분, 10년 후 당신의 노후를 책임질 자산은 무엇인가요? 수천 년을 살아남은 금? 아니면 단 15년 만에 금융시장을 뒤집은 비트코인? 잠깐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하나만 물어볼게요. 혹시 여러분 10년 전에 비트코인 100만 원어치만 샀어도 지금 10억이 넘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반대로 금은 같은 기간 겨우 2배도 안 올랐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답일까요? 잠깐만요. 2022년에 비트코인 산 분들은 한때 마이너스 70%까지 찍었습니다. 반면 금은 꾸준히 오르기만 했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금과 비트코인 두 자산의 진짜 속성을 파헤쳐 봅니다. 수익률? 당연히 비교합니다. 안정성? 그것도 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바로 당신의 노후에 진짜로 필요한 자산이 무엇인가입니다. 제가 30년간 금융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은 건 이겁니다. 최고의 수익률을 낸 자산이 최고의 자산은 아니라는 것. 진짜 중요한 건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고 가치를 지킬 수 있는가입니다. 여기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100년간 모든 법정화폐는 가치의 95% 이상을 잃었습니다. 달러도 파운드도 엔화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금은 오히려 100배 올랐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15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금 시가총액의 10%를 넘었습니다. 이 속도라면 10년 안에 금을 추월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이 회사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바꾸고 있어요. 엘살바도르는 아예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죠. 반대로 중국, 인도, 러시아 같은 나라들은 미친 듯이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중앙은행은 작년에만 225톤의 금을 매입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누구는 비트코인에 올인하고 누구는 금을 쓸어 담고. 답은 간단합니다. 각자가 보는 미래가 다르기 때문이죠. 디지털 시대를 믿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선택합니다. 앞으로 모든 자산이 디지털화 될 것이다. 금처럼 무거운 실물은 구시대 유물이다. 반대로 역사를 믿는 사람들은 금을 선택하죠. 인류 역사상 모든 디지털 시스템은 해킹당했다. 전기가 끊기면 비트코인은 무용지물이다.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헷갈리죠. 자, 이제부터 제가 금과 비트코인을 하나하나 비교해 드릴 겁니다.
유동성, 보관성, 수익률, 변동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래 가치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10년 후 당신의 노후를 책임질 진짜 자산이 무엇인지 말이죠. 금은 문명보다 오래된 자산입니다. 기원전 3000년 이집트 파라오의 무덤에서도 금이 나왔죠. 로마 제국이 멸망할 때도, 제1차 세계대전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사람들은 금을 찾았습니다. 왜일까요? 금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녹슬지 않고 썩지 않고 사라지지 않죠. 정권이 바뀌어도 화폐가 바뀌어도 금의 가치는 인정받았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완전히 다른 배경에서 태어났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정부와 은행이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내는 걸 본 누군가가 외쳤죠. 이건 사기다. 진짜 희소성 있는 화폐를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비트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총 발행량 2100만 개로 제한. 정부도 은행도 통제할 수 없는 탈중앙화 화폐. 금은 수천 년의 신뢰, 비트코인은 수학적 신뢰. 어느 쪽이 더 믿을 만할까요? 이건 여러분이 판단하실 문제입니다. 금부터 볼까요? 금 ETF, 금괴, 금화. 전 세계 어디서나 살 수 있고 팔 수 있습니다. 은행, 증권사, 심지어 금은방에서도 거래가 가능하죠. 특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중앙은행들이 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 미국 8,000톤, 독일 3,000톤, 중국은 공식적으로 2,000톤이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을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중앙은행이 갖고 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최후의 순간에도 가치를 인정받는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2024년 1월 미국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했습니다. 게임 체인저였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ETF를 출시했고 수조 원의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더 이상 비트코인은 괴짜들의 장난감이 아닙니다. 월스트리트가 인정한 정식 투자 자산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비트코인은 이미 95% 이상 채굴됐습니다. 앞으로 100년간 채굴될 양이 전체의 5%도 안 된다는 거예요. 희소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100억 자산가라고 상상해 보세요. 금 100억을 보관하려면 금고가 필요합니다. 보안 시스템도 필요하고 보험도 들어야 하죠. 해외로 옮기려면 세관 신고하고 운송 보안 걱정하고 복잡합니다. 비트코인 100억은 12개 0단어만 외우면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 12개 단어가 당신의 지갑 비밀번호예요. 머릿속에만 넣고 다니면 공항 검색대도 문제없이 통과합니다. 전쟁이 났다고 칩시다. 금 100kg를 들고 도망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스마트폰 하나면 전 재산을 갖고 국경을 넘을 수 있죠. 보관과 이동성에서는 비트코인의 완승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수익률입니다. 금은 1971년 금본위제 폐지 이후 지금까지 약 100배 올랐습니다. 1온스에 35달러였던 금이 지금 3,600달러니까요. 연평균 수익률로 치면 약 7%입니다. 비트코인은 2010년 피자 두 판을 1만 비트코인에 샀던 시절부터 계산하면 계산기가 에러 날 정도입니다. 좀 더 현실적으로 2015년부터 계산해 볼까요? 2015년 1비트코인 200달러, 2024년 10만 달러, 500배입니다. 연평균 수익률 100%가 넘죠. 그럼 비트코인이 압도적으로 좋은 거 아니야? 잠깐만요. 변동성을 봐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2017년에 2만 달러 찍고 3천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85%죠. 2021년엔 6만 9천 달러에서 1만 6천 달러까지 마이너스 76%입니다. 금은 최악의 하락이 2011년부터 2015년까지 마이너스 45%였습니다. 그것도 4년에 걸쳐서요. 당신이 은퇴 자금을 넣었는데 1년 만에 마이너스 80% 된다면 견딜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잠깐 역사 이야기를 해볼게요. 17세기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어떻게 세계 최강 기업이 됐을까요? 금과 은의 교환 비율 차이를 이용했습니다. 유럽에서는 금 1, 은 15 비율이었는데 중국에서는 금 1, 은 6이었어요. 유럽에서 은을 싣고 가서 중국에서 금으로 바꿔오면 자동으로 2.5배 수익입니다. 19세기 로스차일드 가문도 마찬가지였죠. 워털루 전투 결과를 남들보다 하루 먼저 알고 영국 국채를 쓸어 담았습니다. 뭐가 핵심일까요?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갈 때 산 사람과 1만 달러일 때 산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 정보와 확신의 차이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금과 비트코인 뭐가 더 나을까요? 정답은 둘 다 필요하다는 겁니다. 금은 안정성의 끝판왕입니다. 전쟁이 나도 인터넷이 끊겨도 정부가 망해도 금은 가치를 유지합니다.
비트코인은 성장성의 괴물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금이 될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변동성이 크고 아직 검증이 더 필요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포트폴리오는 이렇습니다. 50대 이상 보수적 투자자라면 금 60%, 비트코인 20%, 현금 20%, 3, 40대 공격적 투자자라면 비트코인 40%, 금 30%, 주식 30%. 리스크를 극도로 싫어한다면 금 80%, 현금 20%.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절대 올인하지 마세요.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간다고 올인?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금이 안전하다고 금만 산다? 기회 비용을 놓칩니다. 분산 투자가 최고의 전략입니다. 오늘 금과 비트코인을 비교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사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의 나이, 자산 규모, 리스크 성향에 따라 답이 다르다는 것. 25살 청년과 65살 은퇴자의 포트폴리오가 같을 수 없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것. 투자의 목적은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는 거예요. 큰 수익에 눈이 멀어 큰 리스크를 감수하다가는 노후 자금을 다 날릴 수 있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안전하게. 이것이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5년 주목해야 할 대체 투자 자산 3가지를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